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한국에서 열린 서울 시리즈에는 천문학적 몸값을 자랑하는 스포츠 스타들이 대거 내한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 곳곳에서 포착되는 메이저리그 스타들이 먹고 마시고 움직이는 모든 행동들이 연일 화제가 되었고 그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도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해외 네티즌들이 의외로 주목한 부분이 있는데요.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경기 시작 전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슈퍼볼, 엔비에이, 엔에프엘 등 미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경기나 정부 주관의 공식 행사를 하기 전 꼭 미국 국가를 라이브로 부르는 이벤트를 합니다. 미국 국가는 웅장한 음율과 더불어 음악적으로도 완성도가 높다고 평가되는 곡이지만 그만큼 부르기 어려운 것으로 유명합니다. 워낙 고음이 많아 곡 자체도 어렵지만 가사가 십구 세기 초의 고전 영어인데다가 문법을 시적으로 변형한 구절이 있어서 부르기가 더욱 어렵다고 하는데요. 국가를 부르는 일이다 보니 가수 개인이 대외적으로 흠결이 없는 것은 물론 가창력이 보장되지 않으면 아무리 유명한 가수라 해도 국가 제창에 초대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베테랑 가수라 해도 어려운 노래를 라이브로 부르다 보니 실수가 나오기가 쉬운데요. 미국 최고의 가수였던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는 전 세계 일억 명에게 생중계되는 슈퍼볼 경기에서 완전히 망신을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특유의 힘찬 성량으로 미국 국가를 열창하던 그녀는 가사를 잘못 부른 뒤 노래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음이탈까지 낸 그녀는 당황한 나머지 실수를 만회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럴수록 사태는 수습이 안 돼 박자를 놓치고 노래를 망치고 말았는데요. 아길레라의 음이탈 영상은 즉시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결국 그녀는 노래에 집중하다 보니 실수했다. 나의 애국심을 모두가 알아달라고 사과해야 했죠. 블랙 아이드피스의 여성 멤버 펄기도 미국 국가 대참사로 유명합니다. 엔비에이 올스타전에 초대된 펄기는 매우 열심히 노래했지만 처음부터 틀리게 잡은 음은 끝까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관객들이 빵 터지는 소리가 카메라에 들릴 정도였고 선수들마저 웃음을 참느라 눈물을 흘릴 정도였죠. 해당 영상은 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놀림을 받으며 이천칠백만 조회수가 넘을 정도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인들의 경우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미국 국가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신있게 부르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미국 국가를 훌륭하게 소화해낸 가수들은 정말 실력 있는 가수라고 칭송받으며 오랫동안 찬사를 받기도 합니다. 그럼 이번 서울 시리즈에서는 애국가와 미국 국가를 부르기 위해 누구를 초대했을까요?
Here to perform the national anthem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followed by the national anthem of the Republic of Korea. Please welcome Lena Park.
Oh, say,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t the twilight's last gleaming, banner yet wave o'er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하느님이 보호하사 화려 강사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아무 생각 없이 듣던 선수마저 노래에 점점 빠져들어 눈물까지 글썽이게 만들 만큼 정말 아름답고 가슴을 울리는 박정현의 애국가와 미국 국가였습니다. 박정현은 이미 미국에 여러 번 초대되어 미국 국가를 부른 적이 많았었는데요. 미국 유명 가수들마저도 잘 불러봐야 본전이다라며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미국 국가를 너무나도 훌륭하게 소화해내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Oh, say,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in air, o'er the land of the free brave?
무반주로 부른 박정현의 노래가 끝나자 미국 대학생들은 열렬히 환호하며 그 여운을 느끼려는 듯 오랫동안 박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미국 국가 하면 소향도 빠질 수 없죠. 웅장한 원곡의 느낌을 제대로 살린 소향의 영상에는 현재까지도 수많은 네티즌들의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in air gave proof.
노래가 끝나고 엘에이 클리퍼스의 크리스 폴 선수는 무대 뒤에서 소향을 만나 자신이 평생 들어본 최고의 국가였다고 감사함을 전했다고 합니다. 한국 가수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유명한데요. 엘에이 다저스 구장에 등장한 알리는 특유의 허스키한 목소리로 열창했습니다. 한치의 망설임 없이 자신감 가득한 목소리로 미국 국가를 열창하는 알리의 목소리에 미국 관중들도 놀란 듯 탄성을 연발했죠.
By the dawn's early light at the twilight's last gleaming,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in air, o'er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한국 가수가 부르는 미국 국가의 영상에는 유독 수많은 네티즌들의 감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목소리다. 한국인은 감동을 주는데 특화된 목소리를 지닌 것 같다. 정말 환상적이었다. 그녀가 노래하는 방식은 단어 하나하나에 대한 의미와 해석을 보여준다. 그녀는 미국 국가의 정석을 보여줬다. 음악이나 음향 효과 없이 감동을 주다니 대단하다. 소름이 돋았다. 그녀는 정말 놀랍다라며 매력적인 목소리와 엄청난 가창력을 가진 우리 가수들에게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